트랄랄로 트랄랄라입니다. 자, 오늘은 뇌를 녹인다는 원인 brain, 아니 Italian brain 뭐 그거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연 캐릭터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파도 조종, 빠른 달리기, 속도, 슈퍼점프, 강한 저장력, 저장력, 저장력은 약간 턱 힘이 세다는 뜻입니다. 나이키 운동화를 신고 해변에 나와 있는 다리가 세 개인 상어 캐릭 어 영어 못 읽어요. 음, 시초 격인 캐릭터예요. 그런지 유일하게도 세 명 응원의 사진과 아무런 연관이 없다. 나올 때 각자마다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에 아무 의미가 없대요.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와 라이벌 관계로 표현되어 유명한 강자 추정된다. 하지만 걷는 것 이외엔 거의 하는 것이 없어 최약체로 묘사되곤 한다. 아들들인 티알에이 제이오와 같이 포트나이트를 즐기는 게 취미라고 한다. 포트나이트, 포트나이트가 뭐든. 그 다음, 음, 아, 게임이네요, 게임. 그 다음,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능력, 폭격, 비행. 모티브, 폭격기 악어. 폭격기와 악어를 합성한 캐릭터이다. 다음으로 유명한 캐릭터. 아마도 폭격기 비엔 십칠인 것 같다. 알라를 믿지 않기에 팔레스타인의 가자 지구에서 어린이를 폭격한다고 한다. 아, 어린이만 폭격하는 놈이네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와 라이벌 관계로 표현된다. 상공에서 폭탄을 떨어뜨리는 식으로 공격을 하지만 강한 모습으로 묘사된다. 하지만 퉁퉁퉁퉁 사후르에는 지는 모습을 많이 보이는 걸로 근접전에, <clears throat> 근접전에는 약한 듯하다. 모종의 이유로 국내에서는 봄바르딜로가 아닌 봄바르딜로로 혼동하는 경우가 잦다. 이름의 크로코딜로의 이 마약의 이름과 동일하여 일부 사이트에서는 부적절한 단어로 검열될 수 있대요. 크로코딜이라는 단어를 쓰지 맙시다. 한국에서는 수입되며 챗지피티로 만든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의 이야기가 인스타에서 댓글로 유행하고 있다. 다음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퉁퉁퉁퉁 사후르, 순간이동 거인화 야구방망이 스윙, 기타 등등. 야구, 모티브는 야구방망이와 통나무를 합친 모습이라고 하네요. 야구방망이를 들고 있는 갈색 나무토마 캐릭터, 토마스 기관차를 닮은 얼굴 탓에 불쾌한 골짜기, 불쾌한, 약간 사람에게 불쾌한 심리를 유발하는 뭔가 그런 걸 하나요. 불쾌한 골짜기, 불쾌함을 강하게 유발한다. 퉁퉁 퉁퉁퉁 사후르가 서럽냐라고 들려서 어떤 유튜버는 이 녀석이 친구랑 놀려고 하는데 친구와 겁먹어서 서러울 때 쓴다. 이쪽도 인기가 많은 캐릭터에 속한다. 이 밈으로 브이에스 놀이를 하는 영상에서 최강으로 묘사되는 경우가 많다. 싸우는 영상으로 보면 나무 갑옷을 장착한 거인으로 변신하는 능력. 보유 거인은 강한 다양한데 원숭이 침팬지 거인, 나무 관절 인형 거인, 거인화할 때 방망이도 같이 거대해지는 거 보아 방망이도 몸의 일부로 보이며 거인화를 시전하면 유인원 형태로 나오는 것이 대부분. 다만 거인화를 하기 전에 체술로 적을 압도적으로 부각되지 않는 편이자 이름을 세 번, 세 번 부를 동안 대답하지 않으면 그 사람의 집으로 찾아간다고 하며 매우 무서운 캐릭터로 묘사된다. 한국 한정으로는 아무 캐릭터라나 변할 수 있거나 이상현상과 같은 존재라며 등의 오해가 있다. 원문에서는 분명히 생명체로 칭해지며 대부분의 영상에서 변신 능력도 거인화뿐이다. 독보적인 인기에 힘입어 퉁퉁퉁 사후르의 소재로 한 여러 게임이 출시하기도 했으며 틱톡 필터로도 인기를 끌고 있고 여러 인터넷 방송인들의 제목, 썸네일 창에 퉁퉁퉁 사후르 밈을 수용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다. 퉁퉁퉁 사후르 캐릭터지만 이름과 설명은 이탈리아어가 아니라 인도네시아어다. 이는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진 다른 밈과 달리 인도네시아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이 밈이 만들어질 때 마침 사후르를 먹을 수 있는 라마단 기간에서 인도네시아에서 빠르게 확산될 수 있었다. 라마단이 먼저 볼게요. 라마단. 라마단은 종교인가 봐요. 종교. 뭔 수상한 종교 같아요. 리릴리 라릴라. 팁 능력 시간정지 밟기 가시로 찌르기. 코끼리 선인장 샌들 석양의 무법자. 샌들을 신고, 아 설명 왜 이렇게 짧아. 샌들을 신고 릴리릴리 라릴라 사막 여기저기를 거, 걸어다니는 코끼리다. 껍데기와 째깍이 시계 갖고 있다. 선인장 가시는 내게 끔찍한 기억을 떠올리게 만든다. 선인장 가시. 여기 선인장 가시들 보이시나? 라몬 삼촌이 파란 열기구를 타고 와서 너 여기서 뭐하니? 나도 와이파이 좋아하는데 넌 어때? 라고 말씀하신다. 난 숨도 못 쉬고 말했다. 전 지금 샌들을 신은 선인장이 어떻게 옷, 옷도 입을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돼요. 이거 뭔 말이지? 샌들을 신고, 아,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거네. 샌들을 신고 몸이 선인장인 코끼리 캐릭터, 가지고 있는 시계를 이용해 전투에서 시간을 멈추게 하는 모습으로 할 수 있는 것으로 묘사되는 경우가 많다. 주로 싸움을 기피하는 모습이나 코끼리 특유의 체격과 긴 코를 이용해 기술적 싸움의 강자의 면모를 보여준다. 다음, 보네카 암발라부. 능력, 높은 점프, 강한 발차기, 긴 혀. 모티브, 개구리 타이어 다리. 이 보면 개구리와 타이어 다리를 갖고 있죠. 제가 봐서는 어 제가 봐서는 퉁퉁퉁 사후르 다음으로 뭔가 기괴한 캐릭터 같은데, 원래는 인도네시아에서 유명하기 시작했는데 라부부 인형에서 얼굴이 합성된 캐릭터였는데 사운드만에서 머리는 개구리, 몸통 타이어, 다리는 사람 다리인 캐릭터로 바뀌었다. 가족들과 여행하다 기름이 넣었는데 땅에 갑자기 석유가 쏟아진, 쏟아져 머리, 개구리, 몸통 타이어, 다리는 사람의 것이 되었다는 스토리가 있다. 여기서 언급되는 루스디 교수는 인도네시아 어, 라는 아이디를 사용해 뭐 온라인 인플루엔 뭐 인플루언스를 인싸를 뜻하는 뜻이래요. 이 인도네시아에선 인기 밈이라 이렇게 엮이게 된 듯하다. 부르르 빠타핌. 능력, 숲 조족, 함정 설치, 상대를 나무로 바꾸는 능력. 코주 원숭이 나무 발. 오, 얘도 좀 만나면 무서울 것 같긴 해요. 나무 팔다리 코주 원숭이 머리가 달린 캐릭터. 숲을 지키며 숲을 침입한 사람의 나무를 뿌리를 이용해 직접 공격하거나 함정을 만든, 만들어 공격을 한다. 본명은 파타핌으로 앞에 부르르 부르르는 어느 날 주운 황금빛 모자에 들어있던 파란 개구리 슬림이 내던 소리다. 모자 속에서는 들어있는 슬림이 아무리 인간 안간힘이 써도 빠지지 않는다. 마법사의 조언을 들은 파타핌은 풍선을 불어 슬림을 멀리 날려버렸다는 동화 같은 설정을 지녔으며 그 덕에 기괴한 설정, 설명이냐 욕, 욕설로 가득한 다른 놈들보다는 그나마 이해하기 쉽고 건전하다. 퉁퉁퉁 사후르는 적대한 위치가 있다. 설...
침판치니 바나니니. 능력 민츠판 바나나 벗기. 침팬치와 바나나 합친 모습. 바나나 안에 침팬치가 들어있는데 캐릭터 대부분 캐릭터 이름을 맞추려고 퀴즈 영상에서 나온 대부분 침판치 바나니니는 사람, 사람에게 이 영상에 공유하다 나온다. 바나나를 먹으면 강력한 근육질 침팬치가 들어있다. 원작자가 삭제했네요. 본본비니 구진이. 폭격 비행 무한한 탄약 및 원자 폭탄 생산. 뭔가 얘도 얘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의 남매인가? 거위와 제, 제트 전투기를 합성한 캐릭터. 음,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의 형제이기도 하자. 형제기에도 마찬가지로 사람을 폭격하는 것이 취미이다. 이탈리아 모음에서는 지자로 발음되기 때문에 구신이가 아니라 구진이가 많다. 카푸치노 아사시노. 능력 빠른 속도 카타나 휘두르기 은신 모티브 카푸치노 암살자 서클렛. 오, 그 얘는 그나마 귀엽네요. 귀염귀염. 카푸치노 커피에 서클렛, 칼, 칼 그리고 팔다리가 달려있는 암살자 캐릭터다. 속도가 매우 빠, 빠르다. 그래서 물속에 있어서 아, 아 계속 물속에 있어서 너무 빨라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의 속도를 가진 아트로피 트로피도 따라잡을 수 또 따라잡을 수 있다고 한다. 오, 얘는 두 가지 모습이 있네요. 트리피 트로피. 이거 트리피고 이거 트로피인가 보다. 능력 일. 빠른 헤엄, 파동 해일, 고양이 음파, 물기. 능력 이는 얘의 능력인가 보, 물고기 능력인가 보다. 폭심, 폭식, 변신, 물고기 소환, 파리 조종. 뭔가 위생이 새우, 고양이, 곰, 물고기. 오, 이거 몸이 곰이었어? 특이하게 같은 이름을 가진 캐릭터가 둘이 있는데 새우와 고양이를 합친 이미지와 뚱뚱한 곰 물고기를 합친 이미지가 이름을 공유하고 있다. 전체 이름은 트리피 트로 트로 트로피 트로파 트리파, 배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아래 뚱뚱한 배를 가지고 있어서 물고, 물고기 이미지가 원조다. 가끔씩 저 두 개체를 별개로 해석하여 뚱뚱한 곰 물고기와 합친 트로, 트로파 트리파, 새우와 고양이를 합친 이미지는 트리피 트로피로 별개로 취급하기도 하며 실제로 둘은 이름이 같다. 아주 가끔씩은 어, 프라, 프리고 카멜로. 찬바람 내뱉기. 얘가 그 얼리는 능력, 얼리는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모티브 낙타, 낙타, 냉장고, 신발. 신발, 신발을 신고 있는데 가끔 냉장고에 몸통을 한, 캐, 한 낙타 캐릭터다. 입에서 찬 바람이 가끔 나온다. 자신까지 얼려버릴 때도 있다. 근데 얘랑 싸우다가 반사돼서 얼려진 경우가 있습니다. 사막이 열기를 있는데 냉장고로 된 몸을 이끌고 전세계 방방곡곡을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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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처 없이 돌고 있지만 무더운 날씨에 몸이 점점 녹아내려서 지쳐, 지쳐가도 애써 웃음을 지으려 한다는 비극적인 설정이 있다. 아, 불쌍한 놈이야, 불쌍한 놈. 자신이, 자신이 여름이 되어 녹아도 애써 웃으려는 긍정적인 캐릭터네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애들한테 전 브이에스 영상에서 계속 죽어서 좀 얘가 나쁜 애로 묘사됐나 했는데 좀 착한 애였네요. 정신조작, 공중부양, 브레스, 분사협력, 라바카, 사투, 르노, 사투르니타. 모티브, 토성이랑 소, 발. 토성의 몸통에 사람의 발에 소의 머리를 하고 있는 캐릭터다. 축, 축제 현장, 현상에 나타, 현장에 나타난다고 하며 한 걸음 내딜 때 마치 춤처럼 보이고 사람들이 즐겁게 만들어준다고 한다. 오, 얘도 생각보다 착한 애네요. 위 리릴리 라릴라와 마찬가지로 싸움을 기피하는 묘사 때문에 영상은 브이에스 영상은 적은, 적으나 블랙홀 우주급 스케일의 능력을 소유한 최상위권 강자다. 제작자 인터뷰가 있었는데 행성을 파괴할 정도의 힘을 지녔다고 한다. 위 부르르 빠따빔도 마찬가지로 사람들과 어린이들에게 웃으며 행복을 전파해준다는 동화 같은 설정을 지녔으며 그 덕에 기괴한 설명, 욕설로 가, 다득 다른 놈들보다는 그나마 이해가 쉽고 건전한다고 한다. 대부분 남성체거나 성별을 알기 힘든 캐릭터와는 달리 여성이다. 우선 이름이 어원된 이탈리아로 암소라는 뜻이며 그녀라는 인칭 대명사로 성별을 완, 명시되어 있는 몇 없는 캐릭터다. 발레리나 카푸치노. 발레, 발레리나 카푸치노를 합친 모습. 머리는 카푸치노며 분홍색 치마를 입은 발레리나 캐릭터다. 카푸치노 아사시노의 아내로 몸이 조, 종이컵으로 된 카푸치노와 아사시노와 달리 머리가 머그잔인 것이 특징이다. 음악을 사랑, 사랑한다. 특이하게도 다섯 가지 이상의 에이아이 사진이 혼용되고 있다. 이게 다섯 가지 에이아이 사진 합친 거야. <laughs> 오딘딘딘딘 둔마딘딘둔. 오!
아래에 있는 애는 좀 징그러운데. 오딘딘 둔마 딘딘둔. 능력 강한 힘과 악력. 모티브 오렌지와 보디빌더. 오렌지 머리에 황금 피부에 보디빌더를 연상시키는 근육질 몸매가 결합된 캐릭터이다. 이미지 위 둘 중에 하나 쓰인다. 브이에스 영상에서 많이 나오진 않지만 은근 강제로 나오는데, 음, 머리에 금이 조금 같다고? 오, 진짜네. 약간 긴 이름으로 설정되어 있대. 트를리메로 트롤리치나. 수영, 능력, 수영, 똑똑한 두뇌. 모티브, 물고기, 고양이, 다리. 물고기 몸통에 고양이의 머리, 사람의 다리가 네 개 붙어있는 캐릭터. 지상에서 움직일 수 있고 수영도 할 수 있어 똑똑한 캐릭터다. 가라마라만단 마둥둥둥 탁 툰퉁 퍼르쿤통. 가라마라과 마두둥둥. 능력 짓밟기, 소금 뿌리기, 꿀 던지기. 소금통 꿀단지, 인간의 다리. 소금통 꿀 소금통과 꿀단지에 사람의 얼굴을 발을 합성한 캐릭터다. 소금, 소금통의 이름은 가라마나만이고 꿀통의 이름은 마둥둥둥이다. 주로 라마단 기간에 나타난다고 한다. 원래는 사람이었고 둘이 서로 친구였는데 둘이 소금과 꿀이라는 노래를 부르다 저주에 걸려 이렇게 변했는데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우르와 함께 인도네시아 출신인 캐릭터다. 오예, 개네요, 개. 오랜만에 보는 친구. 전에 있었던 친구네요. 수박질의 초속. 와, 총이네, 총. 수박 기린 우주인. 와, 같, 뭐, 와 같은 우주계 캐릭터이며 둘이 싸우는 장면이 유명한데 와 달리 아무 능력도 보이지 않은 채 블랙홀에 빠져서 패배하는 모습을 보였다. 약하네. 능력 총기난사. 오, 비버, 톰슨, 기관단총, 갱스터, 마비, 마피아. 오, 얘가 거의 다 지던데. 중절모 쓰고 토미건을 묻는 비버 캐릭터다. 은행을 태며 언제나 총기를 들고 있고 담배를 물고 있다. 아마도 갱스터의 일원인 것 같다. 정확한 템플릿은 뭐 가끔씩 게임 아이콘에 같은 모습으로 나올 때도 있다. 프룰리 프롤라. 쪼기 커피 마시기. 커피 마시기가 능력이야? 커피 펭귄. 동그란 거. <laughs> 아니, 이젠 제작자가 이젠 쓰기 귀찮아서 동그란 고글을 쓴 조류 캐릭터다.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사우르. 타타타사우르. 증기, 생성, 강한 발차기. 준, 주전자와 다리와 팔, 그리고 얼굴을 합성한 캐릭터다. 언제나 울상을 짓고 있으며 슬플 때마다 주전자의 입구 부분에서 증기가 생성, 생긴다고 한다. 퉁퉁퉁 사후르와 매우 친하며 퉁퉁퉁 사후르와 같이 다른 사람을 습격한다고 한다. 조심해야겠네요. 만약에 예, 퉁퉁퉁 사후르와 타타타 사후르가 같이 있으면 조심하세요. 팟 핫스팟. 핫스팟 요청 무한으로 <laughs> 과자 사먹기. 이건 좀 부러운데? 근데 과자를 많이 사먹었는데 이렇게 말랐다고. 해고의 스마트폰, 와이파이 핫스팟. 오, 이번엔 좀 긴데? 해고와 스마트폰 그리고 와이파이 합성한 캐릭터이다. 본래 어, 유래로 쓰였지만 핫스팟 미니바는, 밈이라는 밈의 일환이며 쓰는 경우 많다. 하는 것이 특징이며 핫스팟 밈에는 팟 핫스팟과 비슷한 핫, 핫스팟의 컨셉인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다. 밈의 기본적인 컨셉은 타인의 핫스팟 위, 위분지 마음껏 데이터를 사용하다가 핫스팟을 쓸 수 없게 되자 징징거리며 침울해하는 모습을 악싹스럽, 악살스럽게 표현해놨다. 데이터를 다 쓴 우리네요, 그냥. 여담으로 원본 인도네시아에선 설명이 굉장히 생생한데 읽어보면 알겠지만 자기가 돈을 들여 데이터를 살 마음은 없어서 평상시에는 다른 사람들 메신저에만 쓰겠다면서 열심히 핫스팟을 구걸하고 핫스팟을 연결시켜주면 영상을 시청하거나 게임을 막 바꿔라는 바, 바, 바꿔라고는 핫스팟을 연결시켜주면 영상을 시청하거나 게임을 받는 남의 cellular 데이터를 엄청나게 써대는 진상에 풍자한 것으로 보인다. 특히 핫스팟을 통해 용량이 크고 데이터를 무지막지하게 잡아먹는 원신을 다운로드한 부분이 압권. 브리브리 비, 비쿠스 디쿠스 봄비쿠스. 켄투리오의 복장을 하고 있고 산딸기를 두른 조류 캐릭터다. 배경은 볼로 콜로세움으로 그려진다. 체구는 작지만 자존심은 개선문을 가득 채울 정도라고 한다. 현대적인 가치를 믿지 않고 질서를 갈망한다고 한다. 능력 수영. 아, 이제는 제작자도 이제는 쓸만한 캐릭터가 없었나? 코코넛 안에 카피바라가 들어있는 캐릭터다. 발리 해안가에서 발견되는데 아, 이는 매우 드문 일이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이 모닥 불주의에 몰려 뭐 불을 발 문단의 유튜브 영상의 썸네일이 바로 어 뭐 이거다. 탈파 디페로, 주변 탐색, 스캔 드릴, 생쥐 사이보그. 몸 여러 분야 기계화돼 있어 G 캐릭터다. 눈과 이마의 주변 생물을 완전히 어, 정확하게 스캔할 수 있는 마이크로칩이 장착되어 있다고 한다. 코에는 어떤 단단한 물체는 뚫을 수 있는 작은 드릴이 있는데 이는 흑요석과 금속까지 뚫을 수 있다고 한다. 블루베리 옥토푸시니. 상반신이 블루베리인 문어 캐릭터다. 크기야 블루베리만큼 작아서 공격을 피하기 쉽다. 글로브로 프로 수박의 악어의 머리와 달린 캐릭터이다. 주로 늪지대에서 사는 몸무게는 삼백사 킬로그램? 능력 깨물기, 능력 밟기. 선인장 몸통에 하마의 머리라 하고 샌들을 신고 리릴리 라릴라의 하마 버전격 캐릭터다. 뒤에 작게 그려져 있는 변기는 어떤 의미인지 불명하다. 브이에스 영상에서 리릴리 라릴라의 시간정지를 작은 하마를 소환하면 파괴하는 모습도 보인다. 여기 변기. 셰프 크라브라카브라. 저주의 요리, 요리사 개 아, 개 머리에 집게가 달려있는 캐릭터로 천구백삼십구 년생이다. 옛날에는 한 해안마을의 여, 어부였으나 바다마녀의 계약을 뭐 인어공주야? 한 후계가 되어버렸다고 한다. 그의 집게는 무엇이든 찢을 수 있고 차원의 포탈을 열 수 있다고 한다. 그냥 이 기괴한 애들이 한 신화를 세워버렸어. 굉장한 힘, 유에프오 소환 능력, 침팬지 아보카도 유에프오. 침팬지의 몸에 아보카도로 변한 모습이다. 배경은 보통 유에프오로 그려진다. 스비니, 스비니노 보본딘도. 돼지의 폭탄을 합성한 캐릭터이다. 봄바르디에로 루체를롤라. 폭격기와 합성한 캐릭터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업그레이드 당시 실험실에 개발한다고 한다. 어, 같은 디엔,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와 같은 디엔에이로 만들어 서로 형제관계라고 한다. 형제가 맞네요. 리노디도 딜도리노. 발사기 총기 난사 코뿔, 코뿔소 러시아군. 코뿔소 러시아군 합성 캐릭터가 에이케이 소총과 관띠를 두르고 있으면 전투에서 승리, 승리할 때마다 스카뿔리아이라는 러시아 욕설을 뱉는다. 어? 욕설? 어, 영상 올리면 안 되겠네. 트랄랄로 트랄랄라의 등 굵직한 상대들을 한 번에 넉다운시키는 최강자의 묘사로 상징된다.
트릭 트릭 트랙 바라붐. 다람쥐 엘보 인간의 발을 합성한 캐릭터이다. 부르부르 파타핌의 사촌이라고 한다. 이대의 뭐, 뭐, 부르부르 파타핌과 같은 스토리라고 하네요. 센트럴루치 뉴클러이러루치 거대한 폭발. 원자력 발전소에서 발을 합성시킨 캐릭터다. 퉁퉁퉁 사후르와 사촌쯤인 것 같다. 음, 이내 무기가 존재하지 않고 뭐 그냥 폭발 자폭밖에 못하네요. 능력 불명. 오랑우탄 파이, 파인애플이 합쳐진 캐릭터. 침판치니 바나니니와 설명이 비슷하다. 오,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인데 그냥 쉿인데? 트리피트로파 트랄라 릴리랄라 퉁퉁 사후르 보네카 퉁퉁 트랄라로 트리피트로파 크로코디나 트리피트. 아 그냥 그냥 지금까지 나온 애 전부 다 능력 쓰는 거라 보면 돼요. 모티브 줄줄 최강자 최강자래요. 최강자가 맞네 여기선. 자, 그러면 안녕.